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전자기 유도에서 인력과 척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전자기도 현상에서도 이제 힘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게 되는데요. 이제 요렇게 이제 원통이 하나가 있고 도선이 이제 요렇게 감겨 있는 거예요. 코일이죠. 그 다음에 이제 검류계 심심하니까 하나 요렇게 좀 달아놔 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요, 요 그림 좀 익숙하시죠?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제 작, 막대 자석 엔에스 요게 있는데 요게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운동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그러면은요, 기본적으로 이제 자석에 의한 자기장은 이제 요렇게 형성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접근해요. 접근해요. 아래쪽으로 접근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 코일 내부를 아래쪽으로 통과하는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얘는 그걸 없애려고 위쪽으로 유도 자기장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유도 전류는 요렇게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유도 자기장을 이제 요렇게 그려볼게요. 초록 색깔로. 유도 자기장은 요렇게 위쪽으로 뿜어져 나가고, 엄지손가락으로 유도 자기장의 방향 해주시고 내 손가락으로 유도 전류의 방향 해주시면은 요렇게 유도 전류를 어, 그릴 수가 있겠죠. 자, 근데 요 상황에서 요 코일하고 자석하고 이제 힘을 이제 서로 주고받게 되는데요. 이제 여기 요 그림을, 요, 요 코일 그림을 잘 보시면은 요쪽에서 이제 자기장 내뿜어지죠. 그 다음에 요쪽으로는 자기장이 쏙 들어가죠. 그쵸? 그래서 이제 코일의 밑부분을 우리가 N극이라 생각할 수 있고요. 아래쪽을 S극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하나의 얘도 이제 막대 자석처럼 이제 행동을 한다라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 N극이 다가와요. 그럴 때 요 코일의 위쪽에 N극이 유도됩니다. 그럼 얘네들이 N극, N극이니까 얘네들은 어떻게 했어요? 힘을 서로 받겠죠. 어떤 힘이요? 서로 밀어내는 힘. 어떤 힘? 척력. 예, 척력이 작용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다가올 때 이 자석도 위쪽으로 힘을 받고 이 코일은 아래쪽으로 힘을 받고 서로 이제 밀어내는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case by case로다가 요번에는 반대로다가 반대로 얘가 이제 도망가는 상황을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엔에스가 있는데 얘가 이번에 이제 도망가는 거예요. 위쪽으로 도망을 가요. 그러면은 요 자석에 의한 자기장은 이제 요렇게 이제 그림을 어, 그릴 수가 있게 되겠고요. 근데 이제 요 놈이 이제 도망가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코일 내부를 아래쪽으로 관통하는 자기장이 감소하겠죠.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유도 자기장 만들고 요쪽으로 유도 전류가 흐르겠죠. 그래서 이제 초록 색깔로 이 코일에서 발생하는 유도 자기장을 그려보면은 요렇게 이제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어, 유도, 유도 자기장의 방향, 유도 전류의 방향이니까 요쪽으로 유도 전류가 요렇게 이제 흐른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요 코일 모양이 요쪽에서는 자기장이 뿜어져 나가고 요쪽으로 이제 들어오죠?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N극이 되는 거고 여기가 S극이 유도가 된다. 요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랬을 때 이 자석의 요 끄트머리는 N극이고 그 다음에 코일의 위쪽은 S극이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 둘이 어떤 힘을 받는다? 인력을 받는다라는 거예요. 얘네 둘이요. 얘네 둘이 서로 잡아당기는 인력을 작용을 한다. 요렇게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.
그래서 얘가 이제 도망갈라 치면은 이 자석 입장에서는 아래쪽으로 힘을 받고 코일 입장에서는 위쪽으로 힘을 받는 거예요. 서로 당기니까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하면은 요렇게 볼 수 있어요. 이 자석이 다가오면은 이게 서로 밀어내려고 그러고, 그 다음에 얘가 도망가려면 서로 또 잡아당기려고 한다는 거예요. 서로 이제 상대 운동이에요. 자석이 움직여도 되고 코일이 움직여도 되는데, 얘네들이 이제 가깝게 운동, 가까운 방향으로 운동을 하면은 밀어내는 방향으로 척력이 작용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네들이 이제 더 멀어지려고 그래요. 이제 도망가는 식으로 상대 운동을 하게 되면은 잡아당기는 인력이 작용한다라는 거죠. 자체대로요. 이 전자기유도 현상 때문에. 그래서 그냥 이제 말로 할 때면은 자석이 올 때는 이 코일 입장에서는 올려면, 올 때는 오지마 하는 거예요. 오지마, 어, 저리 가. 그 다음에 도망가면은 가지마. 그렇게 된다라는 거죠. 올 때는 오지마, 갈 때는 가지마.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간에 얘네가 이제 벌어지려고, 아니, 모으려고 그러면은 척력, 벌어지려고 그러면은 인력, 요렇게 좀 기억을 해주시면은 되겠어요. 만약에 이제 S극으로 이제 이게 뒤바뀌어도 여러분들이 잘 찾아내 주시면 돼요. 결국에는 이 자석이건 코일이건 움직일 때 여기서 유도자기장을 잘 그려주셔야 됩니다. 유도자기장을 잘 그려주시고 엔에스 빠르게 표, 표시를 해준 다음에 인력인지 척력인지는 보시면 알잖아요. 그쵸? 같은 극이면 밀어내고 반대극이면 당긴다 해서 인력인지 척력인지 그런 거 잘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림상으로 이제 요런 케이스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실수를 좀 많이 할 수 있는데, 그 경우에 대해서 좀 하나 좀 선생님이 좀 그림을 표현해 보겠습니다. 요렇게 이제 뭐 언덕이 있어요. 근데 여기 이제 저기 그 뭐 터널 같은 게 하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코일이 요런 식으로 감겨져 있는 거예요. 요런 식으로 감겨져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자석이 이제 여기 출발을 해가지고 이제 미끄러지는 거예요. 에스, 엔 요렇게 좀 써보겠습니다. 요 놈이 이제 여기서 잡고 있다가 놨어요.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슉 하면서 여기 이제 통과하게 되거든요. 그랬을 때 이제 요렇게 갈 때가 있고 이렇게 운동하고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슉 통과해서 또 이제 지나가는 요런 상황을 한번 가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랬을 때 이 자석의 그 자석이 받는 힘의 방향을 이제 고르시오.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얘기를 하는데, 그냥 힘만 좀 따져볼게요. 그럼 이제 들어올 때는 이제 요쪽으로 유도, 유도자기장이니까, 아, 요쪽으로 이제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요쪽으로 유도자기장, 유도전류 해서 뭐 척력. 그 다음에 이놈이 이제 도망갈 때는 S극이 도망가요. 그러니까 이제 이쪽을 관통하는 자기장이 감소하니까 유도자기장, 유도전류 해가지고 엔에스 돼서 인력. 뭐 이렇게도 찾아줄 수 있지만 그냥 간단하게는 이렇게 보는 거예요. N극이 다가오잖아요. 그쵸? N극이 다가와요. 그럼 싫은 거예요. N극이 다가오면 싫으니까 척력. 그래서 이쪽으로 자석이 힘을 받고요. 그 다음에 이번에는 S극이 도망가잖아요. N극이 도망가건 S극이 도망가든 무조건 얘는 그 변화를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S극이 도망가니까 가지마 하면서 땡긴다 이거죠. 그래서 인력. 인력이면 방향이 왼쪽 해서 통과하기 전이나 통과한 후에 얘, 이 자석들이 받는 힘의 방향은 동일합니다.
<laughs> 요걸 좀 하나 좀 기억을 해주세요. 천천히도 집에서 해보시는데, 이게 이제 이게 들어갈 때 나올 때 이 원래 유도 전류의 방향은 반대예요. 유도 전류의 방향은 반대라서 힘도 반대라고 이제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, 들어올 땐 척력이니까 왼쪽, 도망갈 때는 인력이니까 왼쪽이 돼서 결과적으로 힘의 방향은 동일하게 됩니다. 그래갖고 이제 요거 힘 찾을 때 미스 없이 정확하게 이제 생각을 해서 어, 답을 골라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제 요쪽 파트에서 이제 결론은 뭐냐면은요, 어, 다가오면 오지마, 어, 척력. 그냥 도망가면은 가지마, 인력. 뭐 요런 식으로 이제 머릿속에 간단하게 정리하셔도 방향 찾기에는 여러분들이 어, 더 훨씬 더 수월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예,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